아, 이거 진짜 잣대는데?
이젠 졌어.
이젠 졌다.
근데 아까 앞마당 털리고도 충분히 괜찮았나 보다. 이런
스타팅 먹었으면 이겼겠다, 그치 형? 지금 6시 가스가 고갈된 것 같아. 그러니까 병력이 안 나오지.
다 왔는데, 아, 진짜.
어떻게 할까 형? 내가 할까? 링잉이야?
링잉?
링이야?
내가 할게. 내가 하는 게 낫잖아.
어때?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윤철아.
화이팅! 뒤는 없다 생각해, 윤철아. 난 없는 사람이야.
<laughs> 진짜 너무 다급하게 했다.
자리 좋아. 그래도 테란 11시?
오케이.
똥 자리 11시.
토스 한신게 베스트인데.
이러면 영호 일단 기분이 얹잖아. 왜냐면 테란 11시 나오면 얹잖아.
이러면 빌드도 좀 유리하게 갈 수 있지 않나?
그쵸, 11시라 테란 기분 나쁘잖아요.
근데 토스가 땡하면 어차피 똑같아질 것 같은데. 오, 8배럭.
어?
어?
영호 이거 생더블 그리고 센터 barrack?
아, 근데 되나 이거?
쌤빼네요?
아, 잠깐만.
윤철이 생더블 하려나?
타워 barrack?
무조건 해. 하긴 해.
아, 근데 무조건 하는 맵이지? 링잉이지?
근데 이게 생더블 해도 이런 걸 막을 수 있어서 이게 생더블 맵이거든.
아, 맞다, 맞다.
BBS는 안 하던데.
그냥 8배러.
아, 땡.
아, 이거 얼마나 안 쪼냐인데.
어, 게이트다!
게이트다!
나이스!
아, 성게이트다.
왜 말이 안 되는데 형님? 성게이트?
아, 깜짝. 아, 성게.
어? 이 맵에서 어떻게 성게이트를 해? 뭐야?
어?
됐다.
나이스!
게이트! 게이트 나쁘지 않아.
아니, 무조건 좋은 거 아니야?
아, 원서치면 게임 터졌는데.
무조건 좋긴 해.
서치 어딘데?
야, 11시로 가야지. 11시 꼭 안 막히잖아, 임마. 아우, 아까워.
저 그냥 그 마인드예요.
그래?
전피셜.
11시일 땐 이제 입구 막을 때 생더블하고 입구 막을 때 말이 나오는 곳 가둘라고.
아.
아, 생더블하게 만들고.
늦게 간 다음에. 네, 토스 심리상 11시를 근데
근데 뭐 이래도 상관없잖아, 이거.
제일 늦게 가, 11시를.
질럿만, 어차피 선질이니까 8배럭한테 일단 빌드는 먹은 거긴 해, 무조건. 와, 전피셜 존나 성나가네.
아, 일단 무조건 좋아요. 어차피 zealot 뽑으니까.
이건 아까 그 경기보다 더 희망이 없다.
그 정도예요, 형님.
이거는 뭐 barrack이 바깥에 있어가지고.
전피셜 왜?
나머지 한 명 누구지? 정영재? 없는 새끼라는데, 나한테? <laughs> 지금. 없는 새끼래, 나보고.
이거 이러면은
그쵸. 이러면 11시로 가죠.
와, 어이가 없네.
테란 원서치가 너무 빨라서.
LCB를 보잖아. 저 LCB를 보잖아.
그나마? 그래도 원서치가 나은 것 같아.
이러면 반에 바로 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마린 빼고
마린 빼고 그냥 불리하더라도 그냥 barrack 더블하고 해야겠네.
벙커 짓고 두 마리 벙커 해야 될 것 같은데? 존나 영호 진짜 어이없을걸? 개 어이없을걸? 뭐야?
뛴다고? 영호야?
안돼 안돼 안돼.
뛰는 거 안 될 것 같은데.
zealot 찍혀 있잖아.
열심히 두기 봤어?
이거.
응.
야, 이거.
자, 이러면 마린 빼죠.
아, 마린을 빼는구나. 아.
지어!
이미 있었지.
그렇지. 마당도 방해 안 당했고.
이미 유리해.
게임 존나 유리하죠 지금.
어쩔 수 없다. 그냥 불리하더라도 barrack 더블하고 해야겠네.
아, 이거 윤철이도 안다. SCV 2개 봐서.
아, 너무 불리하다. 근데 zealot 찌르기는 좀 잘 막을 수 있겠다. 아, 개불리하다.
아, 그냥 게임이 그냥 가 있는데?
아, 터져 있어 그냥. 아, 솔직히 원기.
내기 벌써 토스 찍히는데?
벙커 박아야 돼.
선방하고 뭐 어떻게 따라가자 이거 뭐.
아, two barrack 짓는다.
아, 진짜 불리하다. 아, two barrack.
차라리 이게 낫다.
변수 우리
투백 치즈 같은 게. 이거 치즈 아니야? 그냥 영호? 무조건?
치즈다. 무조건 치즈다. 그냥 생마린 치즈.
마린 SCV 치즈.
어.
아, 근데 이거
아, 마린, 아니 생마 치즈?
근데 게이트는 뭐 노리고 한 거야?
땡, 땡.
이런 거요.
이거랑 땡.
아, 이거
땡도 근데 못 죽이잖아요. 한시는 못 죽일 텐데?
11시는 죽지 않을까?
뭐야 이거?
one barrack인데?
마린 치즈인데? 아, 근데 마린 치즈가 될 리가 없잖아요.
치즈?
지금 마린이 안 찍히는데.
첫 barrack이 나가 있어서 그냥 이렇게 two barrack 하는 것 같은데?
가스를 안 짓는데? 그러게.
그러니까요. 이제 일꾼 좀 아예 안 찔러도 돼요.
Two zealot 쑤시나? Two zealot 쑤시기 가능?
야, 전진 로보만 하지마 제발. 아, 윤철 제발 전진 로보만 하지
아, 전진로보 하지 마.
아유, 앞마당 미네랄 차야.
말자. 아, 그럼 센터에 마린 뽑고 있어.
야, 들켰는데 왜 하냐, 임마, 이거를.
이러면 오히려 근데 기회 생기는데 노사업이라는 소리잖아 이거 무조건.
그러니까 로보를 짓게 냅둬 그냥.
오. 영호야, 우리 SCV 잡히면 안 돼. 우리 정찰 SCV 잡히면 안 돼.
아니, 들키면 안 하겠지.
아니, 안 해야 돼 윤철아. 안 하면 이겨. 아, 센터에 저 barrack 확인할 수 없나?
아, 많이
왜 밑에서 마린이 하나 또 나오겠어, 윤철아.
그니까 마린 왜 또 나왔어 윤철아.
아, 이러면 무조건
더블이면 이렇게 마린 뽑을 리는 없어. 야, 윤철아 좀 짓지.
야, 지금 마린 6개야. 넌, 아, 씨.
아, 윤철아
가자 한 부대 극자 영호야.
아, 자, 진짜 영호야. SCV 잡힌다.
잡히면 안 되는데? 아직 안 긁었는데?
아, 잡혔다.
아, 좆됐다.
못 찍었는데 지금 이거.
로봇 지어라, 쭈기.
짓지마.
한다고?
야, 마린 또 나왔잖아, 새끼야. 뭐해?
아니, 마린 계속 나오는데?
아, 제발. 야, 마린을 누가 이렇게 많이 찍어?
근데 이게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최고의 상황이긴 하거든? 말도 안 되는 상황?
인정, 인정. 그리고 질럿이 저 바깥 배럭에 좀 오래 끌렸거든?
그러니까요, 형. 괜찮다.
이거 통할 것 같은데? 나 이거 뭔가 느낌이? 토스 막을 게 없어.
이거 마린 개 많은데요?
야, 이거 뭐에 질렀어? 왜 기지로 안 뺐어? 아니, 왜 기지 아무것도 안 짓고 배터리도 안 짓고 포지도 안 짓고. 아, 근데 이거 배터리 위치가 좀 이러면 dragoon 바깥쪽으로 나오는데?
아, 배터리 2개. 아, 못 막겠다.
마린 엄청 많아.
아, 근데 삼질러 있긴 할 것 같아.
그러니까 토스 막을 게 없어 딱히. 배터리 많아도 의미가 없어. 유닛이 없어 토스가.
그러니까.
당황했어, 당황했어, 지금. 아.
아, 근데 이거 아니 무조건 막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막아야 되는 그림이긴 해요 무조건.
투질 투질 안 돼?
아, 이 투질이 기지로 왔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아, 안 되려나?
원질을 일단 상대 기지 쑤시고.
근데 막, 지금 못 비볐다? 아직은 못 비볐어.
아니 이걸 어떻게 끝나? 난
SCV 비빌 때가 있는데, 잠깐만.
전진 로보 취소한 게 진짜 다행이다.
뒷만 찍고 어떻게 좀 하자 영호야.
마린은 진짜 많은데.
어? 잠깐만.
뒷만 찍고 어떻게 들어가자 영호야. 오, 잠깐만 심시티 안 뗐을 때 뒷만 찍고 들어가면 안 되나?
아, 씨발, 건담, 잠깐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존나 씨발, 뭐야, 건담 미친 새끼들.
지금 문제가 드라 사업을 안 한 거라서 존나
3대 아예 사업이 안 돼서.
아, SCV 이거
야, 드라!
한 마리 잡았다.
사업 안 돼서 이거 이기만 하지 않나? 하나 한다고!
한 마리 잡았어.
아씨.
근데 고치는 왜 때린 거야 영호야? 고치는 왜 때려?
야, 기지에 들어간 zealot을 왜 서플 치고 있냐?
존나? 근데 포토지였거든?
또 완성된다. 끝내야 돼, 그냥.
게임 끝내야 되는데 이거? 포토 안 산다면 지는데?
아,
아, 아, 근데 포토 위치가 좀, 아, 이러면 위로 타고 오잖아.
아, 포토 완성되면 지는데?
아, 잠깐 포토 깨러 온다.
마린 조금 넣고.
아, 이거 배터리가 위치가 존나 안 좋아.
아니야, 뭐 안 깨진 거 같아.
아, 포토 안 성됐다. 아, 이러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 포토 깨자면 줄 빨리 지켜.
지금이야 캐논 깨면 안 되나?
아, 지금 깨면 돼, 깨면 돼.
어, 깼다, 깼다, 깼다.
나 영호야, 영호야, 잠깐만.
깼다, 깼다. 이러면 이겼다. 이러면 이겼어.
아, 영호야, 너 왜 그래?
아닌가? 아닌가? 아, 애매한가?
어, 3드라 나왔어.
아, 잠깐만. 아, 배터리야.
아니야, 뭐 가능성 있어 보이는데? 아닌가? 안 되나?
아, 근데 3드라. 아, 3드라 빡세다, 3드라.
그니까 드라 사업을 안 한 게 테란 본지 SCV 없는데?
사업 안 돼 있는데, 근데?
아, 안 돼, 이거. 아, 이거.
아, 2인 것 같은데?
아니, 3드라잖아. 이게 돼?
테란 급하잖아.
수합이 안 되고.
어, 3드라야, 3드라.
배터리도 있고, 배터리도 있잖아. 막은 거 같아.
아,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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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아닌가? 앞마당 probe 개 많아. 한 부대 있어, 한 부대. 막았다.
3배럭은 돌아가나?
아, 너무 아깝다.
와,
아니,
배터리 찡하면 되잖아.
다행이다.
사업 안 된 게.
딱 300 돌아갈 것 같은데, 딱. 수업도 안 줘도 되니까.
아, 진짜 너무 아깝다.
됐어! 이겼어!
됐어! 막았어!
와.
이겼어.
기네.
와, 하필 one gate는 아니야.
야, 미쳤다. 이거 치즈 개세긴 하네.
가능성 있었는데, 이거 진짜 아깝네.
그냥 어떻게든 코어까지 깨고, 아니, 게이트 깨고, 마린 한 두 부대 모아서 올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노사업 때.
또 하나 지면 아니, 4드라인데 왜 불안하냐?
일꾼 숫자 봐, 윤철아.
에이, 형, 생마린인데.
이거 사업은 안 됐죠, 아예.
어, 사업 안 됐어.
그냥 지금 사업이 안 돼 있어서 마린한테 그냥 마린 막 진짜.
그럼 길쭉이도 지금 돈이 많은데 캐논 안 지어, 아직.
왜, 아니, 넥서스 오른쪽에 캐논 하나만 진짜. 상대 이제 probe가 서치하고 있네.
야,
없다는 거.
뭐해?
이런 포토 지어야지. 그치?
진짜 마지막 마린 한 부대 오는 거 그것만 막자.
아, 됐다, 됐다.
아, 그때는 이제 포토 완성이잖아요.
어, 이제 된 거 같아.
아.
이젠 된 거 같아, 진짜로.
아, 이젠 됐다.
와, 다행이다.
아, 개무섭네, 진짜.
지금 한번 뺏어 오겠다.
아이, 안 되겠다.
무조건 지키겠다.
포토가 완성이 되네.
캐논 때문에 안 되겠다.
포토가 이럴 땐 또 완성이 빨리 되네.
아.
어, 안 오면은 지지고, 와도 지지고. SCV 본진에 8마리.
됐다, 이제 안정권이다.
오케이. 아, 됐다, 드디어.
와, 막아내네, 이거를. 영호는 이제 링잉을 더 싫어하겠는데?
진짜 혐오하겠다.
예, 11시만 계속 나오네.
링형 걸리겠다.
존나 짜증나겠다, 이거 그냥.
링형 걸리겠다, 링형.
내가 봤을 때 이거 링잉이, 내가 봤을 때 링잉이라서 이거, 아니, 그러니까 11시, 11시라서 한 거 같아, 이게.
어, 맞아. 나이스!
그렇지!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걸 이겨?
이겼다.
아, 다행이다.
나이스, 윤철이!
아, 좋았다, 장윤철.
와, 다행이다. 아,
와, 진짜 후달렸겠다, 근데. 와.
아이고, 우리 보살님 200개 감사합니다.
나 당연히 더블인 줄 알았어. 와.